지역 주민의 제보를 받고 저희들이 그 잔디밭에서 그런 개미굴도 아닌 또 두더지 굴도 아닌 그 현장에서 장호원 방향으로 지금 저희들이 나온 상황입니다. 직선거리로 한 7km 전후 정도 되는데, 여기는 지금 그 장호원 방향에서 저 맞은편이 바로 저 멀리 맞은편이 바로 이 지역에서 상당히 큰 그런 군부대 바로 뒤편 쪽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저희들이 제보를 받고 그 잔디 마당에서 거기서 한 직선거리로 약 한 7km 지점 장호원 그 방향의 큰 부대 후문 쪽에서 뒤편 야산 쪽에서 저희들이 그 탐사를 해본 결과에 세 개의 땅굴 라인이 처음에 탐사했던 그 부분과 거의 일맥상통한 부분들이 지금 우리 남굴사의 총괄본부장과 그 남굴사 대표의 다우징 탐사를 통해서 이렇게 확인이 지금 되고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. 그래서 그 잔디밭의 개미굴도 아니고 그 두더지 굴도 아니고 그 지점에서 장호원 방향으로 약 7km 지점에 큰 그 부대 뒤편 그 야산 쪽에서 우리가 확인해 보면 바로 울타리가 쳐진 곳이 바로 위쪽이 지금 군부대 그런 그 관할 그런 지역이 됩니다. 그러한 쪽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상당한 그 땅굴 라인이 세 개가 처음에 그 탐지했던 결과와 거의 동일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그 남굴사 총괄 본부장 우리 김성식 본부장과 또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의 그런 탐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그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잔디밭에 그 제보를 주었던 그 땅굴 징후 제보와 또 그쪽에서 군사 지역에 있는 장호원 방향 쪽으로 약 7km 지점에 우리가 내려와서 지금 탐지한 결과가 거의 동일하게 나오고 있다는 그 자체는 그 땅굴 징후 제보를 주었던 그 잔디밭 집주인의 그 증언이 사실상 맞다는 그러한 부분을 여러분 앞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여기는 장호원 그 주변에 큰 군사 지역이 있는 야산 그런 도로변에서 탐지를 하고 있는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 그리고 총괄본부장 김성식 본부장입니다.
지역 주민의 제보를 받고 저희들이 그 잔디밭에서 그런 개미굴도 아닌 또 두더지 굴도 아닌 그 현장에서 장호원 방향으로 지금 저희들이 나온 상황입니다. 직선거리로 한 그 7km 전후 정도 되는데, 여기는 지금 그 장호원 방향에서 저 맞은편이 세 개의 땅굴 라인이 처음에 탐사했던 그 부분과 거의 일맥상통한 부분들이 지금 우리 남굴사의 총괄본부장과 그 남굴사 대표의 다우징 탐사를 통해서 이렇게 확인이 지금 되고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. 그래서 그 잔디밭의 개미굴도 아니고 그 두더지 굴도 아니고 그 지점에서 장호원 방향 바로 저 멀리 맞은편이 바로 이 지역에서 상당히 큰 그런 군부대 바로 뒤편 쪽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저희들이 제보를 받고 그 잔디 마당에서 거기서 한 직선거리로 약 한 7km 지점 장호원 그 방향의 큰 부대 후문 쪽에서 뒤편 야산 쪽에서 저희들이 그 탐사를 해본 결과에 여러분들은 그 남굴사 총괄 본부장 우리 김성식 본부장과 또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의 그런 탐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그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잔디밭에 그 제보를 주었던 그 땅굴 징후 제보와 또 그쪽에서 군사 지역에 있는 장호원 방향 쪽으로 약 7km 지점에 약 7km 지점에 큰 그 부대 뒤편 그 야산 쪽에서 우리가 확인해 보면 바로 울타리가 쳐진 곳이 바로 위쪽이 지금 군부대 그런 그 관할 그런 지역이 됩니다. 그러한 쪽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상당한 그 땅굴 라인이 세 개가 처음에 그 탐지했던 결과와 거의 동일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을.